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팩트TV의 곽쌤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이네요. 원소의 이용. 자, 원소의 이용. 원소는 굉장히 많죠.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지만 한 118종 정도 있다 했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어디에 사용되는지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원소의 이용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 중 원소의 이름과 쓰임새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1번 수소. 공기보다 가벼워서 풍선이나 비행선의 충전기체로 사용된다. 요거 가벼워서 비행선의 충전기체로 사용된다. 아, 요거는 수소에 대한 설명이 아니죠. 바로 헬륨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분, 수소는 원자번호가 1번입니다. 이원자 분자로 두 원자가 붙어서 존재하게 되죠. 우주에서 굉장히 많아요. 우주 질량이 약 75%가 수소입니다. 그때는 물론 단원자 상태로 존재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 자연 상태에서는 물 분자에 구성되어 있는 그런 원자이기도 합니다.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은 1770년대 거예요. 캐번디쉬가 처음으로 발견되었고 1980년대에 라부아제가 명명을 했습니다. 일단 무리를 의미하는 hydro하고 또 합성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genesis, 그래서 genesis, 그래서 붙여서 hydrogen, 즉 물을 합성하는 그런 물질이다, 물을 생성하는 물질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가벼운 원소이면서 문제는 폭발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가장 큰 단점이죠. 우주 왕복선의 연료로 사용하지만 폭발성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비행선에 충전기체로 사용된다 했는데 이때 폭발성을 가지고 있다면 사용하기가 어렵겠지요. 그래서 1번은 틀린 예문이 되겠습니다. 2번 갈게요. 산소. 공기 중에 21%를 차지하며 생물의 호흡이나 물질의 연소에 필요한 기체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2번은 정답은 2번이겠네요. 산소는 원자번호 8번입니다. 공기 중에 21%를 차지하고 있지요. 지구 전체를 봤을 때는 가장 많은 게 철이에요. 핵에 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철, 산소, 규소, 마그네슘 이 순서죠. 그리고 우리 생명체 내에서는 3분의 2예요. 3분의 2. 3분의 2가 다 이 산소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계에는 화합물 형태로 있죠. 물하고 물의 형태로도 있고 이산화탄소 형태로도 존재하고 물질의 연소라던가 생물의 호흡에 사용됩니다. 네, 답은 2번이 맞았네요. 3번 갈게요. 규소. 규소는 14번인데요. 흑연, 다이아몬드의 성분으로 연필심이나 건전지의 전극 등에 사용한다. 아, 이것도 틀렸어요. 규소가 아니라 이것은 탄소입니다. 네, 원소기호 C라고 나타낼 수 있죠. 규소도 한 1820년대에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최초로 발견했지요. 얘네들은 발견된 이후로는 한참 동안 사용하지 않다가 나중에 이제 전자제품의 부품이라던가 또는 태양전지 같은 데 사용합니다. 이 규소는 산소하고 잘 결합해요. 그래서 도자기 재료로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아주 독성이 조금 있어. 그래서 인체 보형물이라던가 치약에도 사용하는 아주 다방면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원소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갑니다. 알루미늄. 전류가 잘 흐름으로 전선으로 이용되며 열도 잘 전달하므로 보일러관 등에 이용된다. 요거는 구리에 대한 설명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건 알루미늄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이건 구리 CU죠. CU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원자번호 13번입니다. 은백색의 광택을 띠고 있죠. 지각에는 약 8% 정도, 세 번째로 많아요. 8% 정도 포함되고 있고, 이를 처음 발견한 것은 1800년대입니다. 험프리 데이비경이라고 그분에 의해서 처음으로 발견되었고요. 실제로 우리가 사용되게끔 분리된 것은 1820년대입니다. 웨스테르 들어봤나요? 웨스테르라는 과학자가 처음으로 분리를 이용했죠. 가벼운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기의 동체라던가 알루미늄 캔, 알루미늄 호일 이런 데 우리가 많이 사용합니다. 잘 아시죠? 다섯 번째 구리 갑니다. 가볍고 강하기 때문에 비행기 동체나 창틀 등에 사용된다. 요거 조금 전에 선생님 설명했던 바로 알루미늄에 대한 설명입니다. 구리는 가장 특징이 뭘까요? 열과 전기 전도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전선이나 또는 배관용, 난방용 배관 이런 데 사용하고 있지요. 또는 뭐 주방기구 또는 동전, 쓸 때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인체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구리는 적혈구와 뼈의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인체에도 중요한 원소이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원소의 이용에 대한 문제풀이를 마쳤습니다. 네.
탄소 어떻게 이용되나요?
아, 탄소. 탄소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물질이죠. 우리 연필 심에도 있고요. 또 다이아몬드의 주성분이기도 하고 요새 나노 기술에 많이 사용하는 탄소, 나노튜브, 그래핀, 풀러렌 뭐 이런 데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원소이고요. 건전지의 전극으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네, 또 뭐라 그랬죠?
철,
아, 철. 철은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원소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단단하죠. 그래서 건축재료라든가 기계, 뭐 또 철로 이런 데에 또 사용합니다. 또 있습니까?
이런 원소 말고 인공적으로 뭐 만들 수 있는 원소가 있는지.
아, 인공합성 원소. 있죠. 인공합성 원소라. 선생님 지금 기억나는 것은 최초의 인공합성 원소는 생각납니다. 테크네튬이라고 43번입니다. TC라고 우리가 나타내는 것이 있는데요. 아주 고속으로 가속시킨 중수소 원자핵을 갖다 몰리브덴에다가 탕 부딪혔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가 된 게 이게 43번 테크네튬입니다. 뭐 이 정도. 근데 인공합성 원소들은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관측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곧 사라지죠. 그래서 합성하면 또 분해되고 합성하면 분해되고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92번인 우라늄 이후로부터는 나머지 118번까지가 다 인공 합성 섬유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가속기라던가 원자로에서 합성 또는 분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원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4강 원소의 이용에 대한 문제풀이 마쳤고요. 핵심 내용 정리로 가겠습니다. 네, 4강 원소의 이용에 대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소 이용. 수소, 원자번호 1번입니다. 가장 가벼운 원소이죠. 가장 가벼운 원소이고 또 폭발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행선의 충전기처럼 사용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주왕복선의 연료입니다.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8번 산소입니다. 공기 중에 몇 퍼센트 차지한다? 21%. 생물의 호흡, 물질의 연소. 네, 호흡 과정은 어떤 과정이에요? 물 플러스 영양소에다가 산소를 붙였을 때 물과 이산화탄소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었죠. 그 다음에 물질의 연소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 산소와 결합했을 때 열과 빛이 나는 그런 화학 반응을 우리가 의미합니다. 규소. 규소는 반도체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규소를 중금속이라고도 하죠. 네. 알루미늄 갈까요? 알루미늄. 알루미늄은 무엇이 강하다 그랬습니다. 네, 가볍고 강합니다. 가벼우면서도 강해요. 철과 다르죠. 철은 무거우면서 강하죠. 창틀이나 또 항공기 몸체, 가벼우니까요. 항공기 몸체, 요새는 자동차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구리 가겠습니다. 구리는 가장 큰 특징이 전류가 잘 흐르죠. 그래서 전선에 잘 이용하고, 또 전선, 네, 나왔죠. 바로 전선, 조리기구, 동전, 악기. 그래서 우리 인류에서 가장 먼저 시작된 시대가 바로 석기 다음이 청동기입니다. 금속으로 가장 먼저 사용한 것이 바로 구리죠. 탄소 갈게요. 탄소. 탄소는 이 동소체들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연필심에 사용하는 흑연이라던가, 가장 단단한 다이아몬드라던가, 축구공 모양의 동소체 풀러렌, 한 층으로 되어 있는 그래핀, 그래핀을 감아서 관처럼 되어 있는 탄소 나노튜브, 이런 것도 여러분 교과과정에서 다 배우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연필심이나 건전지의 전극, 네, 이렇게 이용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 여기 써 있는 것들 중요한 것들이니까 다 암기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철가죠. 철은 일단 가장 큰 특징이 단단합니다. 단단하다. 어디에 사용해요? 단단하기 때문에 기계에 사용하죠. 또는 건축 재료에 사용합니다. 네. 질소 갈까요? 질소. 공기 중에 78%다. 그런데 반응성이 엄청 작다 이랬죠. 네. 질소는 보통 3개의 공유결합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 자를 수 있는 것은 10,000볼트 이상의 번개밖에 없어요. 또는 뿌리옥 박테리아 이런 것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잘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자 봉지의 충전기체입니다. 반응성이 적기 때문에 과자 봉지에 넣고 있어도 과자의 성분들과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상하거나 썩지 않게 되겠죠. 오케이. 염소, 물에 녹아서 바로 표백, 하얗게도 만들고요. 또는 살균, 균을 죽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 잘 출제되는 약 한 10가지의 원소에 대한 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문제 푸느냐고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